질문 갑니다. 오늘 배운 매뉴얼이 한 여섯 개가 있었어요. 이 여섯 가지를 한 번에 다 이야기할 수 있는, 자, 일 학년, 이 학년 중에 이 매뉴얼 모두 다 기억하고 있다. 손 한번 들어봐봐. 틀려도 돼. 오, 유한이, 그리고 수연이, 그 다음에 은찬이. 자, 우리 은찬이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일어나서 발표 한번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일어서서. 자, 발표 자세에서 단정하게 서서 합니다. 다리 모으고, 그렇지, 손 배꼽하고.
일 번은 선크림 바르기, 이 번은 준비 체조하고 어, 물에 손, 발, 가슴, 기, 그 다음에 음식 먹고 일 분 기다리고 물에 들어가기, 신발 빠지면 어른한테.
시작. 그렇죠. 오. 잠깐만. 음식 먹고 뭐라고 했었어?
일 분.
아, <laughs> 아직 시간, 숫자의 개념이나 시간의 개념이 아직 덜 익었어. 아니야, 일어서 있어, 은찬아. 지금 이 내용은 이해를 하고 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굉장한 거야, 일 학년인데도. 자, 아, 자, 우리 은찬이 박수 주세요. 오. 자, 뒤에 있는 내용은 우리 수연이가 발표해 볼 건데, 은찬이도 잘 듣고 한번 기억해봐. 자, 수연이 일어서서, 자, 손 배꼽하고 흔들흔들 하지 말고 바른 자세로 큰 소리로 발표해 봅니다.
신발 등에 물건이 떠내려가도 절대 혼자 따라가서 건져려, 아, 건져려 하지 말고 어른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자, 잘했어요. 자, 신발이 떠내려가거나 중요한 물건이 떠내려가도 절대 물속에 가지러 가서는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하나 더 한번 생각해봐봐.
아,
아, 구현에 전화 와서 동영상 끊겼다. 아, 이 중요한
잠그면 안 돼요, 저거.
장구가 안 된다.
네.
추워서.
뒤에 거 그걸
어, 어우, 잘했어. 괜찮아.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아, 원담이. 자, 한 가지 있었는 거에, 어, 어른들이 어떻게 보이는 곳에서 수영을 해야 한다.
아, 맞다!
<laughs> 자, 선크림을 바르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준비 운동 시작. 둘, 셋.
자, 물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우리 물놀이 할 거잖아. 어, 이제 그러니까 자, 이제
물을 적셔야지.
자, 물을 적시는데 부위는 어떻게?
발, 다리, 얼굴.
그렇지. 손, 발, 다리, 얼굴, 가슴 순서대로 물을 적십니다. 자, 우리 기현이가 신나게 놀다가 신나게 놀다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이때는 우리 기현이가 어떻게 대처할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현아, 혹시 엄마 아빠 전화번호 알고 있어요?
네.
몰라? 어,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엄마 아빠 전화번호를 외워야 돼. 알았어. 피서지 가기 전에 꼭 외워야 되고, 그거는 정말 필요한 거야. 외워야 돼. 알았죠? 만약에 엄마 아빠 전화번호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준성 일어나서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시작. 자, 어른들. 자, 어, 박수. 자, 가운데 오세요. 너 가운데 아니잖아. 구석 말고 가운데 와서. 자, 오늘 심폐소생술. 어, 이거 한번 들어서 사실 잘 몰라요. 해마다 이야기 듣고 학교에서 교육받고 그래야 알 수 있습니다. 실습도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 차렷, 인사. 박수. 자, 역할이 어떻게 됩니까?
얘 돈을 듣는 사람이에요. 아, 얘가 아들이고요.
어.
제가 아빠예요. 얘가 뭐야?
자, 김기동이 아들이고 박우준이 아빠입니다. 승현이는 엄마가 그러면
아니요, 저희 일일구 신고하는 사람.
일일구 신고하는 사람. 오케이. 자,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김기동 출연. 내가 들어가라 하면 들어가 오잖아. 자, 기동이가 헤엄을 치다가 물에 풍덩 빠져서 지금 구조된 상황이죠. 한번 진행하세요.
저 파란 옷 입은 사람 일일구에 전화 좀 해주세요.
자, 멈춰. 자, 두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일일구에 전화 좀 해주세요.
자, 의식이 있는지 확인하고 앞에 있는 사람에게 어, 일일구에 연락을 해달라고 조치를 취합니다. 시작. 그러면 이걸 빨리 재생해서 돌려볼게. 자, 일 번 수영. 자, 질식했지? 자, 일일구 끌어내. 끌어내야지. 가운데로 모시고 와. 끌고 와. 질질질. 자, 이 번 전화.
저 파란 옷 입은 사람 일일구에 전화 좀 해주세요. 아저씨, 이게 사람이.
자, 삼 번 기도 확보. 자, 우리 혀가 목을 막았는지 확인을 하고. 사 번. 자, 삼십 회에서 사십 회 정도 가슴을 힘껏 눌러줍니다. 자, 오 번 환생. 육 번 기절. 오 번 환생. 육 번 기절. <laughs> 자, 일일구. 아, 기절해서 도저히 안 되겠어. 병원으로 끌고 간다. 빨리 업고 가. 다리 잡고 끌고 가세요.
자, 동작 그만. 자, 아이고. 자, 어떤 내용인지는 좀 더 쉽고 재밌게 이해할 수가 있었죠. 그죠? 자, 마지막으로 외치고, 레크레... 자, 자, 자. 오늘의 행사를 빛내줄 코미디언 세 명, 네 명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팀을 모셨어요. 이, 자, 바톤 걸린 분들은 가운데로 들어가세요. 자, 자기 원 가운데로 들어가서 음악 줄 테니까 가장 신나게 춤을 추고 앉아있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면 박수 함성 같이 보내면서 응원해야 됩니까? 가장 신나게 해주는 팀에게 간식 가면서 오늘 댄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자, 시작! 간식 하나 바로 갑니다. 알겠죠? 음악 갑니다. 준비, 시작! <laughs> 자, 그만! 자, 어느 팀? 자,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자, 바른 자세. 자, 어, 개인적으로 관장님 주고 싶은 팀이 있다. 평소에 말이 그렇게 없는데도 춤, 음악만 나오면 정말 열심히 춰주는 우리 영률이 박수 한번 부탁할게요. 잘했습니다. 자, 바로. 자, 관장님도 앞으로 보고, 바른 자세. 자, 어, 이렇게 레크레이션 하는 의미는 에너지를 채우기 위한 수단이라 했죠. 자, 오늘 뭐 하나 못한 거 없이 다 같이 잘했습니다. 자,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칠게요. 박수. 자, 오늘 경기는 어, 우리 청팀이 이겼고요. 오늘 댄스 타임에서 가졌던 어, 우승은 저기 있는 영유리 팀이 오늘 우승해서 자, 즐겁게 이렇게 게임을 하고 놀았어요. 자, 요 이후의 시간은 어, 간식 먹는 시간입니다. 알겠죠? 간식을 먹고 이불을 깔고 영화 감상할 사람은 영화 감상을 하고 정해진 시간만큼 전화기를 보고 개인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심히 잘했어요. 다 같이 박수 함성!